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이번 월드시리즈 7차전은 역대급이 아니라 역대 최고의 7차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미겔 로하스의 동점 홈런은 2023년 1차전에 코리 시거 이후 처음이자 월드시리즈에서 9회 이후에 나온 12번째 동점 홈런이었습니다. 하지만 7차전은 로하스가 최초였습니다. 로하스는 이 홈런을 치기 전까지 마지막 58경기에서 홈런이 하나였고 PS 들어서는 장타도 없었습니다. 지난해 다저스는 몸 상태가 좋지 않았던 로하스를 뺀 후 디비전 시리즈 탈락 위기를 넘겼고 올해는 월드시리즈 패배 위기에 몰렸다가 로하스를 기용하고 6, 7차전을 승리했습니다. 윌 스미스가 11회에 날린 결승 홈런은 41번의 월드시리즈 7차전에서 나온 첫 번째 연장 이닝 홈런이었습니다. 월드시리즈 최다 이닝을 소화한 포수가 된 스미스는 2차전 결승 홈런과 6차전 결승 타점의 주인공이기도 했습니다. 스미스가 날린 홈런은 커크 깁슨의 대타 끝내기 홈런, 조 카터의 역전 끝내기 3런, 마제로스키의 7차전 끝내기 홈런 등을 제치고 월드시리즈 역사상 9회 이후에 나온 WPA 1위 홈런이 됐습니다. 이로써 다저스는 월드시리즈 7차전에서 뒤진 채로 9회를 시작한 경기를 뒤집어 승리한 최초의 원정팀이 됐습니다. 그리고 야마모토는 단일 월드시리즈에서 3승을 거둔 역대 15번째 투수이자 원정에서만 3승을 거둔 최초의 투수가 됐습니다. 리그 챔피언십 시리즈가 도입된 1969년 이후 월드시리즈 3승 투수는 랜디 존슨과 야마모토뿐입니다. 다저스는 7차전에 선발 투수 4명이 모두 등판합니다. 오타니는 18이닝을 완주한 3차전에서 홈런 2개, 2루타 2개, 볼넷 5개로 PS 최초의 멀티 홈런, 멀티 2루타, 멀티 볼넷 경기를 만듭니다. 그 경기에서 다리에 경련이 있었던 오타니는 수액을 맞느라 새벽 2시에 잠이 들었고 다음날 5시에 선발 등판을 합니다. 4차전에서 93구를 던진 오타니는 3일 휴식 후 7차전에 선발로 나섭니다. 전날 2점차 무사 2, 3루에서 올라와 두 타자 만에 세이브를 기록한 것이 세이브가 공식 기록이 된 1969년 이래 최초가 된 글래스나우 역시 7차전에 등판해 2.1이닝을 던집니다. 시즌 첫 4일 휴식을 한 5차전에서 116구를 던졌던 스넬도 이틀을 쉬고 올라와 1.1이닝을 던집니다. 하지만 가장 충격적인 피칭은 하루도 쉬지 못하고 올라와 가장 많은 2.2이닝을 소화한 야마모토였습니다. 2.2이닝은 월드시리즈에서 선발로 6이닝 이상을 소화하고 다음날 불펜으로 등판한 9명의 투수 중 역대 최다 이닝이었습니다. 야마모토는 18회 연장 경기에서 로버츠 감독에게 먼저 등판을 준비하겠다고 했고 불펜에서 몸을 푸는 사이 프리먼이 끝내기 홈런을 날려 불펜에서 달려나옵니다. 로버츠 감독은 요시가 찾아오지 않고 19회로 넘어갔다면 투수로 로하스를 올렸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야마모토는 7차전 9회 말 무사 1, 2루에서 올라와 끝내기를 막았고 11회 말은 극적인 병살타로 1-4 1-3루를 극복합니다.
NLCS까지 상대 타자들을 박살내고 올라왔던 다저스 선발진은 야마모토가 선발 2경기에서 15이닝 2실점 1.20을 기록한 반면 나머지 선수들은 24.2이닝 19자책으로 ERA가 6.93이었습니다. 야마모토가 7차전 9연승 포함 17.2이닝 2실점 1.01을 기록한 반면 나머지 다저스 투수들은 55.1이닝 30자책 4.88에 그쳤습니다. 마치 올해 월드시리즈는 11년 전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당시 월드시리즈 우승팀인 자이언츠는 범가너가 21이닝 1실점을 기록했고 나머지 투수들은 5.85에 그쳤으며 범가너를 제외한 나머지 선발들은 ERA가 9.92였습니다. 2014년 캔자스시티는 자이언츠에게 진 게 아니라 범가너에게 진 셈이었습니다. 범가너는 1차전에서 7이닝 1실점 승리를 따냈고 5차전에서 완봉승을 거둔 다음 이틀을 쉬고 나선 7차전에서 한 점차 5회에 등판해 5이닝 무실점으로 경기를 끝냅니다. 사람들은 월드시리즈 3승을 기대했지만 기록원은 아펠트에게 승리를 주고 범가너에게는 세이브를 줍니다. 월드시리즈 통산 ERA가 0.25로 36이닝 1실점인 범가너는 다저스의 지명을 받을 수도 있었습니다. 2006년 7순위로 커쇼를 뽑은 다저스는 2007년 20순위 지명권을 가지고 있었고 범가너를 눈여겨보고 있었습니다. 로건 화이트의 다저스는 고졸 투수를 사랑하는 팀이었습니다. 반면 10순위 지명권의 자이언츠는 맷 위터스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4순위 볼티모어가 위터스를 데려가면서 범가너를 택하는 파격적인 선택을 합니다. 만약 자이언츠가 위터스를 뽑았다면 다음 해에는 포지를 뽑지 않았을 겁니다. 이듬해에도 볼티모어는 4순위에서 브라이언 매터스를 뽑아 5순위 자이언츠가 포지를 얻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만약 범가너가 다저스 유니폼을 입었다면 9월까지의 커쇼와 10월의 범가너는 환상의 파트너가 됐을지도 모릅니다. 그동안 팀의 에이스인 커쇼가 가을만 되면 흔들렸던 다저스는 드디어 가을 에이스를 얻었습니다. 다저스, 메츠, 양키스, 필리스, 자이언츠, 보스턴 6팀이 3억 달러 이상을 불렀을 정도로 메이저리그 팀들은 야마모토를 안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야마모토는 다르비슈 못지않게 리그를 지배한 반면 다르비슈보다 혹사가 적었습니다. 2023년 야마모토는 ERA 1.21을 기록해 21세기 최고 기록을 달성합니다. 야마모토는 이치로 이후 처음이자 퍼시픽리그 역대 세 번째로 3년 연속 MVP가 됐고 가네다 마사이치에 이어 역대 두 번째이자 퍼시픽리그 최초로 3년 연속 사와무라상을 수상합니다. ERA, 다승, 탈삼진, 승률, 사관왕을 3년 연속으로 한 반면 야마모토를 제외할 경우 2년 연속을 한 투수도 없습니다. 메이저리그도 3년 연속 트리플 크라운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NPB에서의 통산 조정 ERA는 다르비슈 185, 다나카 159, 야마모토 185로 다르비슈와 동급이었으며 다른 둘보다 혹사가 적었습니다. 18세부터 20세에 던진 이닝이 다르비슈 450이닝, 다나카 550이닝인 반면 야마모토는 220이닝이었습니다. 신발을 신고 잰 키가 178로 페드로와 린스컴보다 작으며 메이저리그 투수 평균인 192와 14cm 차이이기 때문에 사이즈가 작아도 너무 작다는 게 문제였지만 2017년 오프시즌 때 츠츠고 요시토모의 개인 트레이너로부터 투창 훈련을 추천받고 나서 부담이 온몸으로 분산된 자신만의 투구폼을 완성합니다. 야마모토는 창이 공보다 무겁기 때문에 온몸을 사용해서 던져야 하는데 창을 던지다 보면 체중 이동에 큰 도움이 되며 팔꿈치나 손목보다는 몸 전체를 사용하기 때문에 팔꿈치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 신체의 탄력성을 기르는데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한 바 있습니다. 커쇼는 이렇게 만들어진 야마모토의 메카닉에 대해 159를 던질 수 있을 정도로 헛된 움직임이 하나도 없고 정말로 효율적이다 라고 했습니다. 지난해 PS 포함 108이닝을 던졌던 야마모토는 올해는 정규 시즌 173.2이닝과 포스트 시즌 37.1이닝으로 도합 211이닝을 던졌기 때문에 내년 시즌은 관리가 필요해 보입니다. 하지만 big game pitcher로서의 야마모토를 완성해주는 건 밑바닥부터 시작해 일본 야구의 에이스가 되는 과정을 통해 단단해진 멘탈과 함께 야구에 대한 태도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에펜코리아에 올라온 야마모토의 인터뷰 번역문을 소개해드리면 야구 소년으로 돌아온 기분이었습니다. 커리어가 끝났을 때 어떤 평가를 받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신경 쓰지 않습니다. 야마모토는 공을 던졌다. 그걸로 충분합니다. 또한 혹사라는 말에 대해서는 야구를 향한 제 마음은 항상 혹사 중입니다. 팀이 위기에 빠졌을 때 어제 공을 던졌으니까 팔이 아프니까 같은 이유로 외면하는 투수는 되고 싶지 않았습니다. 라고 합니다. 우리가 7차전의 야마모토에게 열광하고 감탄할 수밖에 없는 건 숫자들로 뒤덮인 요즘 메이저리그에서 오래전에 사라지고 없는 낭만으로 가득 찬 옛날 에이스의 모습을 볼 수 있었기 때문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다저스의 올해 월드시리즈 우승은 마무리 역할을 해준 사사키를 포함해 일본 트리오가 만들었다고 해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내셔널리그 MVP가 확실시되는 오타니가 NLCS MVP가 되고 야마모토가 월드시리즈 MVP가 된 일본은 최초로 한 해 3개의 MVP를 차지하게 될 전망입니다. 그리고 유일한 미개척지인 사이영상에 대한 기대감도 계속 이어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어쩌면 야구의 진심인 나라에서 그 진심을 가지고 성장한 선수들이 마땅히 얻어야 하는 결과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